홍성만 원장님, 어, 지난 시간에 그 내년 초에 이제 시행하게 될 존엄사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셨는데, 어, 존엄사법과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안락사법이 어떻게 다른지 이걸 좀 쉽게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아, 네, 홍성만입니다. 존엄사법, 안락사법 이렇게 혼동이 오기 쉬운데, 그 안락사라 하면 우선 이제 말기 치료가 어려운 환자들한테 안락, 즉 이제 안락사, 죽음에 이르게 하는 방법인데, 크게 나누면은 이제 적극적인 안락사와 소극적인 안락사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적극사, 적극적인 안락사라 하면은 이제 죽음에 이르게 하는 방법을 치사량의 약물을 쓴다든지 독극물을 사용해서 죽음에 이르게 하는 방법이라면은, 이제 소극적인 안락사라 그러면은 어, 연명 의료를 위해서 투여해야 할 행위를 중단함으로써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. 지금 우리나라에서 어, 내년 이천십팔 년부터 시행하기로 되어 있는 존엄사법이 그 주요 골자가 이제 어, 치료 가능성이 없는, 치료해서 회복 가능성이 없는 환자들한테 심폐소생술, 혈액투석, 항생제, 아, 항암제 사용, 그 다음에 인공호흡기 이런 사용을 중단할 수 있는 근거인데, 이것이야말로 소극적인 안락사, 그것을 중단함으로써 사망에 이르게 하는, 그게 이제 소극적인 안락사인데, 그것이 우리나라에 추진하는 존엄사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그러면 혹시 저 에, 유럽이나 다른 나라에는 이, 이 존엄사법이 있습니까? 아니면 안락사법으로 그냥 에, 이렇게 시행이 되고 있습니까? 혹시 예가 있으면 간단하게 한두 가지만 좀 들어주십시오.
아, 네. 그, 어, 유럽 등에서는 존엄사, 어, 안락사법이 이미 시행, 시행되고 있는데, 뭐 벨기에라든지 네덜란드, 룩셈부르크, 그 다음에 스위스, 캐나다, 미국은 다섯 개 주에서, 캘리포니아가 최근에 이천십오 년도에 발행된, 아, 어, 법안이 공포가 됐는데, 미국에서는 다섯 개 법, 어, 주에서만 시행되고 있는데, 어, 그 스위스를 제외한 국가에서는 자국민들 대상으로 그 안락사를 시행하는데, 유독 스위스는 외국 관광객들이라든지 방문객들 대상으로도 안락사를 시행할 수 있는 법이 되어 있습니다.
아, 예. 아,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씀하신 거는 그 존엄사법이라는 거는 이 적극적이지 않고 소극적인 안락사가 이름이 존엄사법으로 이렇게 에, 정리가 돼가지고 우리나라에서 내년 초에 시행된다는 그런 말씀이군요.
네, 맞습니다.
예,
그렇지만은 그 존엄사법에서도 어, 중단할 수 없는 게 있습니다. 뭐 통증 치료라든지 기본적인 최소한의 물이라든지 영양분 공급, 산소 공급은 어, 보호자가 원하더라도 그것은 의료진은 투여해야 되는 그런 법입니다.
예. 잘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